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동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서입니다.
오늘의 난제 뭐죠?
오늘의 난제는
수도는 상식이 맞지.
어. 아, 상식이지, 그거는.
수도는 상식이 맞아.
어, 어, 맞아.
왜냐면 요즘에 TV를 틀면 많은 예능 프로가 나와. 근데 예능 프로에서도 수도 관련된 문제를 되게 많이 낸단 말이야.
많이 내지.
근데 그걸 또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
어,
근데 그걸 이제 기억하는 것도 자기가 본 거니까 기억하고 얘기하는 것도 당연히 상식이라 생각해 나는.
어, 어, 어. 맞아.
어,
내가 생각하는 상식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볼 만한 거 있잖아.
그치, 그치,
많이 들어본 거. 그게 상식이란 말이야.
그치.
근데 예능 많이 보잖아. 많은 사람들이 본단 말이야, 예능은. 근데 예능에서 수도 퀴즈가 많이 나오는데 그게 상식이 되는 거지.
한국은 서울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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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중국은 베이징이다. 이런 거 너무 쉽잖아.
쉽지?
그럼 넌 호주의 수도가 어디야?
호주의 수도, 호주의 수도.
어, 어.
호주는 오스트레일리아지.
그치, 호주는 오스트레일리아지.
어. 그리고 호주에는 캥거루가 많이 살아.
캥거루 많지. 어, 어.
캥거루 많이 살고, 그다음에 호주는 약간 좀 풍경이 좋다고 해야 되나?
호주 풍경.
약간, 약간 좀 길거리가 좀 깨끗한 느낌이야, 항상.
어, 그치. 알지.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알지, 알지.
그럼 됐어.
그 호주의 수도가 어디냐고. 호주의 수도 모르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무식하네, 이거.
알지 마라.
근데 너 그 무식해. 무식이야, 무식이.
니 뭔데? 난 알고 있는데, 네가 모를까봐 나는 대답을 안 해주지.
어. 아니, 호주의 수도를 모른단 말이야?
너 뭔데?
호주의 수도는 너가 말한 거에 정답이 숨어 있어.
어, 어. 아니, 그니까 말을 해봐. 난 너한테 힌트를 준 거야.
이게 진짜 간단한 건데, 뭐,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어, 어, 어.
호주의 수도는,
넌 상식이 없어?
야, 근데 수도가 어떻게 상식이야?
어. 근데 수도는 상식이 아니지.
수도는 사실 상식이 아니야.
어. 내가 아는 상식은 교과서에서 나와야지 상식이지.
그치.
아니, 야, 어떻게 그게 상식이 되냐? 예능 안 보는 사람이 어떻게 할 건데?
그치. 예능 안 본 사람들도 많을 텐데.
어, 어. 나의 결론, 뭐냐?
어,
수도는 상식이 아니다.
상식이 아니다.
그냥 알면은, 그냥 많이 아는 사람.
그치.
왜냐면 난 상식 왕이거든. 별명이 옛날에.
어, 어?
옛날에 상식 왕으로 불렸어.
그래?
어, 어, 어,
나의 결론도 수도는 상식이 아니다. 왜냐면, 진짜 각자 아는 게 진짜 다 달라.
어, 어.
근데 어떻게 수도가 상식이 될 수 있냐? 내가 모르면은 그건 상식이 아니야.
아, 그런 거야?
어, 응.
그렇게 돼? 넌 상식이 없는 애인데?
어느 정도는 있어.
아, 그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수도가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말에 반박하시 오렌지.
어.
과연 당신의 생각은?
오늘의 난제는 나나난제 나나난제 나나나난제.